안녕하세요. 오늘은 10월 22일 제가 거꾸로 농법을 실천하는 이천 정산골 석살 수세쌀 수확 현장입니다. 자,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은 전부 다 이제는 했는데 여기는 시재리가 있어가지고 올해 제가 논을 말리지 못해서 이제 낫으로 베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이렇게 이제 낫으로 다 베고 있는 장면인데요. 완전히 70년대 농사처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농사처럼 하고 있는데, 자, 여기 지금 저희 아버님은 예전에 제가 학교 교직에 있었을 때 학부형으로 인연을 맺으신 분이고, 제가 오늘 하루 일 좀 해달라고 모셔왔습니다. 저기 좀 한마디 열수 볼게요. 이제 벼는 어떻게 된 것 같아요?
잘 됐어요.
아, 잘 됐어요?
예.
아, 이거 올해 비료도 하나도 안 줬는데.
어휴, 비료 안 준 것은 진짜 잘 됐어요.
아, 그래요?
예.
근데 지금 여기 작업하는 게 굉장히 빠져도 힘드시죠?
좀 좋진 않네, 가면.
아, 이제 여기 지금 이제 여러분들은 참 보실 텐데 지금 거의 예전처럼 이제 그 벼를 벼서 묶는 장면 한번 보여드릴 겁니다. 어떻게 볏짚을 묶고 어떻게 단을 만드는지 한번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지금 자, 이제는 벼를 묶는 장면이고요. 저는 아까 너무 두껍게 하니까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얇게 할 필요가 있고, 자, 이제 매듭을 만드는 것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매듭을 만드는 건데요. 자, 일단 먼저 벼를 한 포기 이제 벼서 반을 이렇게 나누고
이제 나눈 다음에 이렇게 한번 빅 돌아서 이제 여기다 벼 놓는 거예요.
놓고, 아, 이렇게 해서 자, 지금 이제 벼를 벼가지고 예, 이렇게 놓고 있습니다. 놓고 있는데, 이런 정도면 오늘 작업이 어느 정도나 끝날까요?
글쎄, 한 두세 시면 끝날 것 같은데요.
지금 시간이 한 10시 반 정도 된 것 같아요. 두세 시면은 한참 땀을 흘려야 되겠네요. 자, 이제 앞으로다가 여기 지금 정말 희귀한 장면인데요. 벼를 비는 거 정말 희귀한 장면인데, 자, 여기 뒤에서 낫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한번 보고, 자, 영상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하나를 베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제 보통 두 개를 잡아서 이제 베고 있습니다. 그래야지 속도가 나기 때문에. 여기 이제 아버님은 농사를 많이 져보신 분이고요. 그래서 제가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. 예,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고 이제 다 베고 난 다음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